자, 사 번 볼게. 뭐라 그러냐면 이 값을 구하래. 몰라서 하는 거 아니야. 선생님겠어? 다시 한번 사 번. 이게 뭐야? 헤이, 보세요 이거. 우리나라 말이 선생님 전에 얘기했나? 나는 밥을 먹다 그래서 목적어가 먼저 나오잖아. 그래서 서양은 어떻게 돼? I eat 밥. 그지? 그래서 목적어가 뒤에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뒤에서부터 해석하잖아, 영어는 거의. 이것도 똑같은 얘기란 말이야. 사 번. 자, 뒤에서 한번 봐. 이거 뭐죠? 뭐 하는 거야? 이게 적분상수니, 적분, 뭐, 변수니까 x의 오승을 적분한 다음 미분하라는 거죠. 그지? 뭐, 뭐, 뭐부터? 뒤에부터 하는 거야. x의 오승을 적분했다가 미분하니까 뭐야? 원위치지? x의 오승. 그잖아. 적분했다 미분하면 원, 원형상 먹히잖아. 근데 뭐야? 미분으로 끝나느냐? 겨, 맨 마지막에 적분이 끝나는 거야? 따라 다른 거잖아. 그렇죠. 그러면 로그, 그렇지. x에 얘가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는 거. 너무 기본적인 거니까 얘가 오죠? 앞으로 튀어나오니까 오잖아. 자, 오 이래놓고 뭐가 중요하죠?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팔은 영을 하고서 이, 사 뿔마 할 건데 다시 한번 x는 이도 쓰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 쓰면 안 되죠? 왜? 밑조건 진수 조건 봐야 돼. 음수가 될 수가 없잖아. 그래서 뭐라고? x는 이가 되는 기본 문제 됐어요?